여기는 갈라파고스 군도에서 400km 떨어진 태평양 한복판 1977년 심해 잠수정 하나가 2500m 밑 바닷속으로 내려갑니다 무슨 인물까요? 해제의 열수작용을 조사하기 위해서입니다 잠수함에 탔던 로버트 발라드 교수는 바닷물의 온도가 극적으로 변하는 걸 체험했습니다. 그 아래에 뭐가 있을지 전혀 몰랐어요. 심해에 뭐가 있을지 호기심 하나만 갖고 들어갔는데 잠수함에 카메라가 달려있으니까 일단 찍었습니다. 촬영 당시에는 뭐가 뭔지 잘안 보였으니까요. 그러다가 물 위로 올라와서 확인해봤는데 수온이 높은 곳의 광경은 마치 디즈니랜드에 온 것처럼 신기했습니다. 생물학 사상 가장 획기적인 발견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죠. 발라드 교수와 연구팀이 최초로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심해 열수공이었습니다. 거대한 굴뚝처럼 생긴 구조물이 층층이 쌓여 있고 그 사이로 광물질과 영양분이 녹은 뜨거운 물이 검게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해저 열수공 주변의 온도는 섭씨 400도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것은... 이름도 모르는 수많은 생명체들이 빛이 없는 암흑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희한한 바다 세상의 주인공 중인 눈이 없는가 하면 2억만 년 전의 트라이아스기 화석을 닮은 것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거대한 새날개 갯지렁이였어요 길이가 2.5미터에서 3미터 가량되는 무지하게 큰 것들이었는데, 단면을 잘라보면 사람처럼 붉은 피가 났습니다. 칼을 들고 나가 자르는 게 아니라 잠잠에 부딪혀 철버덕하면창 밖으로 붉은 피가 막 솟아오르는 거예요. 정말 섬뜩한 기분이 들더군요. 그러고 나서 심해 사는 이 별난 생물들이 뭔가 조사에 착수했는데 그렇게 뜨겁고 독성이 강한 물속에서 살수 있는 그 어떤 생물이 있다고 보고된 사실이 없었다는 거죠. 정말 믿어지지 않더라고요. 어쨌든 우린 그걸 해부학이라고 대학 하나를 최취의 속을 잘랐는데 여는 순간에 휴, 냄새가 시독했어요. 수소화물이었군요 정말 역했어요. 썩은 달걀처럼 네, 어쨌든 끝까지 열어봤는데 그 속은 뭐랄까 꼭 고기처럼 밝은 붉은색이었어요. 보통 대학과는 속이 완전히 달라서 다들 황당했습니다. 해 그리고 뭔가 대학 전체를 뒤덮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세균 덩어리였어요. 미한 세균들이 수백억 년 동안 빛이 없는 바다 속에서 광합성하는 방법을 알아내서 에너지를 얻었다는 사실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화학합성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알고 있는 것 말고도 지구상엔 또 다른 생명 시스템이 있었다는 뜻이죠. 태양에서 오는 에너지 대신 지구 자체 에너지로도 생명 활동이 가능하다는 것인데, 그건 정말 획기적인 발견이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런 박테리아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군집 생명체 중 가장 큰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세상 어디에나 있잖아요. 우리 주변에도, 네, 바다속에도 네, 사람들과 지상에 사는 모든 생명들은 물론이고, 바닷속 생물에다 하늘을 나는 동물까지 더하면 엄청난 개체수지만, 그보다 수천 배더 많은 미생물들이 존재하는 것이죠. 그전에는 왜 곤충이 가장 많다고 생각했잖아요? 네, 그랬 그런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손출구는 어디에 있나요? 전 세계 다요. 좀더 쉽게 말해서 지구는 이음새가 있는 커다란 공과 같은 물체라고 할수 있죠. 갈라진 틈은 극점에서 시작해 대서양과 인도양, 또 태평양을 가로지르는데 그 길이가 6만 7천 킬로미터에 달해요. 지구에서 가장 긴 틈은 중앙해령을 따라 나이는 거고 그 밑으로는 뜨거운 마그마층이 깔려 있습니다. 그 뜨거운 분출구에서 생명이 시작됐다고요? 현재 가장 유력한 설이죠 우리가 전에 배웠던 지식은 폐기 처분됐어요 새로운 것이 작고 태양빛이 생명의 근원이라고 배웠습니다 맞아요 가스 혼합물에 전기 충격을 가해 생긴 아미노산이 생명의 시발점이라고 알아봤었는데 이제는 심의의 열수공이 지구 생명체를 탄생시킨 고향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태양계의 어딘가 다른 별에도 생명이 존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한층 더 많아지게 된 것입니다. 우린 지금 목성의 위성이 유로파에 주목하고 있는데 거기 바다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해저의 화산 분출구도 있고 생명체가 있다고 보는데 그 생명체가 얼마나 진화된 건지는 의문이죠. <laughs> 정말 심해 열수공에서 지구 최초의 미생물들이 탄생했을까요? 그럴지도 모르죠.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이런 발견이 지금까지 우리가 믿어왔던 생명 탄생의 조건에 정면으로 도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한번 생긴 생명체는 결코 멈추지 않는 것 또한 분명한 사실입니다.